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어, 절대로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의 세 가지의 공통점에 대해서 어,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요, 어, 오히려 시간이 많아서 돈을 못 번다기보다는 오히려 시간이 너무나 바쁘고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정작 중요한 돈을 못 번다, 이런 분들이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회사에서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회사에서 또 조직에 너무나 충성하시는 분들, 오히려 그것 때문에 돈을 벌지 못한다. 좀 역설적인 얘기긴 하지만 회사를 위해서, 내 조직을 위해서 충성하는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죠. 극단적으로 좀 보이겠지만 예전에 우리 부모님 세대는 그게 가능했었습니다. 다들 그렇게 했었죠. 그것이 또 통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뭐 시골 출신이지만 시골에서 저희 부모님 올라와가지고 대구까지 오셔가지고 저희 애들 어릴 때부터 다 키우고 하셨는데, 그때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 가서 대학교 가고 좋은 직장 가면 한 집안을 완전 이렇게 세울 만큼 이 정도 그런 게 됐던 이런 시기입니다. 그때는 대한민국이 경제 성장기였고 경제 중흥기로 가는 그런 시절이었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뭐 보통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을 계속적으로 거두고 있었다. 은행에 돈을 또 넣어두면 십 퍼센트 이상대 두 자릿수 이상의 금리, 지금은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금리인데 돈을 아껴가지고 열심히 차곡차곡 그 예금에 계속적으로 적금에 계속적으로 해놓으면 그게 바로 재테크였던 것이죠. 재테크라는 의미 자체가 그냥 예금 적금만 했었으면 차곡차곡 내 돈이 계속적으로 불려 나갈 수 있었던, 그리고 내 집 마련해서 대출도 열심히 갚아나가면 뭐 이십 년 뒤 또는 십 년 뒤에 빨리 하시는 분들은 온전히 그게 내 집이 되었다. 그게 이제 지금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 뭐 베이비 붐 세대라 그러는데, 그분들이 지금 부동산 내 집 하나 가지고 있는 것이 지금 얼마나 큰 자산으로 엄청나게 지금 뭐 많이 올라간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하지만 현재는 어떻냐, 현재 정말 소설 속에만 나오는 이야기, 뭐 은행 금리가 지금 어떻습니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많아봤자 경제 성장률은 오히려 마이너스 시대. 당연히 물가 상승률 정도에 우리가 월급이 올라간다는 것은 상승이 되겠지만, 그래도 월급만으로는 부자는커녕 내, 내 나중에 은퇴 후 퇴직 후의 삶이 보장되지 않는다. 인간다운 그런 퇴직 후 삶 있죠. 내가 사람답게 살기 위한 그런 것을 보장받기 힘들다. 무슨 소리냐. 회사에 충성하고 조직을 위해서 내 한 몸 바쳐서 말이야, 어? 오로지 한 우물만 파면 바보 되는 세상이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그런데도 악착같이 회사 내부에 거기서 막 문제를 그 안에서만 해결하시는 분들 있죠. 아, 난 여기서 열심히 해가지고 여기서 내가 한 자리 아니면 높은까지 올라가가지고 내가 여기서 아마 회사에 충성을 다해서 우리 회사가 점점 커가고 나도 커가고 같이 이렇게 가는 상생하는 구조로 가가지고 어쩌고저쩌고 나중에 봤더니만 대한민국 지금 사십 대 중반, 오십 대 초반이 평균적인 퇴직 나이라 그러거든요. 그런데도 이 악착같이 회사 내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사고방식은 제가 볼 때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어쩌면 이런, 근데 또 문제의식조차 없으신 분들이 너무 많죠. 그냥 하루하루 그냥 되는 대로 살고, 에이 뭐 열심히 그냥 오늘 일하고, 아니 뭐 피곤하니까 뭐 집 가서 좀 쉬고, 열심히 해서 높은 자리로 올라가시는 분들 있죠. 그분은 극소수겠지만 경쟁에서 살아남으신, 생존하신 분들입니다. 그분들은 그래도 명예도 있고 연봉도 엄청나게 많이 받겠죠. 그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던 절대 다수의 그냥 평범한 나머지 사람들 있죠. 중도 탈락하겠죠. 아예 사십 세 이후 또는 사십 대 중반 내가 이 회사에서 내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보면 어떻습니까? 다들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특히 유튜브라든지 집에 가서 티비 보시는 때 이런 거 많이 보시죠. 연예인들 먹방, 유명인들의 막 먹방, 아니면 나가가지고 막 사는 이야기들, 그들의 그냥 사는 이야기요. 연예인하는 이야기, 결혼 이야기, 육아 이야기, 요즘에 아니면 뭐 여행 가는 이야기, 캠핑 가는 이야기, 힐링 이야기, 연예인들 혼자 사는 이런 이야기들, 유명인들 막 집들이 하는 것들 이렇게 막 보고 있고, 게임하고 막 정치 있는 그런 이야기들. 무조건 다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아니 사람들이 어? 아, 나가 좀 열심히 일해가지고 말이야 집에 와서 좀 쉬겠다는데, 머리 좀 식히겠다는데, 그 정도 선에서 보는 거야. 누가 뭐라 하겠느냐마는 그 정도 소확행을 할 수 있죠. 근데 현실은 냉혹합니다. 이 자본주의라는 것이 이렇다는 거죠. 잠시 잠깐입니다. 그때 고. 그때 잠깐 내, 어, 뭐, 어, 좀 소확행 될 것 같은데 다시 그 끄고 현실에 딱 돌아왔을 때는 현실은 냉혹하고 고달프고 인생이 정말 괴롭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계속적으로 내가 그렇게 살 것인가? 아니면 아니야, 나는 회사 내에서 이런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아니고 회사 바깥에서 내가 눈을 돌려가지고 내가 조금 더 이, 이, 이 언젠가 내가 회사를 나와야 될 건데 사십 대 중반이든 사십 대 후반이든 오십 대든 정년이 보장되지 않는 회사에서 내가 지금 다니고 있다 하면 언젠가는 회사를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 어떻게 되겠지, 되는 대로 되겠지, 지금까지 그렇게 잘 됐기 때문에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 오히려 회사 일만 너무나 집중하다 보면 회사 일에만 빠져가지고 밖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그냥 모르는 우물안 개구리가 될 수밖에 없다. 한 우물만 파는 게 지금 좋은 것이 아니란 말씀드립니다. 물론 회사 내에서 열심히 하고 내가 가진 임무를 열심히 해야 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거 이외의 나머지 시간에 대해서는 너무나 한 이런 회사 조직, 이런 회사 일만이 아닌 내가 나와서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나와서 또 다른 어떤 돈을 벌 것인가, 어떻게 내가 돈을 벌 것인가를 고민하고 그쪽에 연구하는 것이 오히려 더 빠르다. 연예인들 일상, 게임, 정치 이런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니고요. 이게 저 말씀 첫 번째 공통점이고요. 두 번째는 아무리 얘기해줘도 돈 버는 영상, 투자하는 영상, 재테크, 그런 투자 관련된 한 귀로 듣고 그냥 딱 이렇게 듣고 한 귀로 이렇게 쫙 바로 나가시는 분들, 한마디로 그냥 돈에 대해서 상당히 고상한 척 한다거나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상당히 본인은 고결한 척하고 난 돈 앞에서 무력이 없어, 너무, 너무 돈돈거리지 마, 이렇게 하시는 분들, 또는 아유 그런 거 해서 뭐하냐, 돈 얼마 벌겠다고 유튜브 하는 저한테도 얘기합니다. 아, 난 그런 거 싫고 말이야, 돈은 그냥 있, 쓸 만큼만 있으면 되지, 뭐 그렇게 돈에 욕심 많이 가리지 않느냐, 뭐 그렇게 부동산 많이 하려고 그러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내 그냥 뭐 그냥 그 거기서 살아라, 그냥 네가 버는 만큼 살고 돈 없으면 그냥 거기대로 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서 보면 맨날 돈 때문에 싸웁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게 희한한 사, 세상인데 돈이 없어서 맨날 걱정이라고 그러고, 근데 문제 해결하지 않고 그냥 부정적일 뿐입니다. 돈이 없으면 내가 지금 왜 돈이 없는가? 아, 지금 이게 왜 지금 돈이 왜 부족하지? 나는 지금 돈을 어디다 쓰고 있지? 어, 월급으로 부족하면 난 지금 또 제이, 제삼의 어떤 루트를 통해서 내가 현금을 발생시켜야 되나? 내가 근데 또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내가 이렇게 뭘 해서 내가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야 되는데, 아유, 나는 월급 위에, 나는 직장생활 위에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무슨 뭐 유튜버야. 내가 무슨 뭐, 뭐, 뭐 딴 걸로 내가 돈을 벌겠어. 내가 무슨 뭐 부업이야. 이렇게 생각하시거나, 아유, 시간이 없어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준비가 안 돼가지고, 잘 몰라서, 무서워서, 복잡한 거 딱 질색이라 가지고, 회사가 너무 바쁘고, 프로젝트 너무 많아가지고, 못 놈의 핑계가 뭐 백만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주변에 보면 돈 잘 버는 투자자들 있죠. 제 주변 애들. 근데 이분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 유난히 이렇게 유심히 딱 지켜보면, 근데 이런 사람들이 특별하게 막 엄청나게 머리가 좋다거나 천재라거나 이것 집으면 무조건 오른다 이런 게 없습니다. 이 사람들 그냥 다 똑같습니다. 직장생활하고 나와가지고 뭐 휴일날 또는 뭐 직장 퇴근 후에 저녁 시간 있죠. 그 시간을 잘 활용해가지고 내가 뭐 공부를 한다거나 현장을 간다거나 이게 다 해가지고 실제적인 투자로 이어져가지고 한다는 거죠. 물론 그 밑바탕에는 돈을 모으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여가지고 시드머니를 모으는 습관이 잘 돼 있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퇴근 후 뭐 주말, 휴일을 이런 본인만의 시간이 있는데 이 개인적인 시간을 그냥 뭐 이렇게 뭐 시간 없이 그냥 뭐 대충 쓰는 것이 아니고 정말 정말 허투루 쓰지 않는 분들이라는 것이죠. 특히 이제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어찌 그렇게 부지런한지 주말마다 임장 가고 다 자료 공부도 하고 같이 공부도 하고 좋죠. 실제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 근데 이제 돈이 없는 분들, 최근에 제가 아는 분들 중에는 돈이 내가 지금 투자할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전세 사는 그 집이 아파트가 있었는데 전세금을 빼가지고 본인은 월세로 가고 그 시드머니를 모아가지고 이걸로 투자를 하신 분도 있습니다. 누가 봤을 때는 아휴 미쳤다고 월세 그 돈 아깝게 매달 나가는 거 그렇게 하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투자를 악착같이 내가 해야 되고 정말 절실한 분이고 정말 내가 할 필요성이 있다면 월세를 내가 지금 내더라도 저 정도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저기는 오를 것이 확실한다, 거기를 투자해야 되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투자했겠죠. 오히려 지금 월세 내고 사는 것이 지금 내가 당장 돈이 없기 때문에 전세금을 활용해서 내가 투자해놓고 그게 나중에 더 큰 자산 규모로 커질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월세 살아도 괜찮다고 판단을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지금 진짜로 저게 맞는 얘기인가? 저렇게 절실해, 절실하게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고, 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 사람이, 이런 사람들은 돈이 진짜 없어가지고 와 정말 내가 고생을 덜 해봤는 거 아닌가라고 스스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투자를 하지 않을 이유는 백만 개입니다. 백만 개 이상이고, 정말 우리가 뭐 좀 더 극단적으로 얘기하지만 어, 여기 정말 좋은 투자처가 있다, 우리가 다 같이 으쌰으쌰 해보니까 여기를 정말 우리 저평가 지역에 들어가야 되라고 하면 자다가도 벌떡 깨가지고 새벽이라도 당장 그 지역에 싸가지고 가가지고 현장 보고 아침에 기다렸다가 계약하는 이 정도 내가 그런 뭔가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과연 내가 그 정도 마인드가 돼 있나, 마인드 세팅이 돼 있나, 아니면 그냥 내가 아, 뭐 지금은 살기 이 정도면 뭐 버틸만해, 난 잘 모르겠어, 투자 이런 건 모르겠고 그냥 관심 없어, 돈은 뭐야 뭐 있는 만큼만 쓰고 없으면 돈 안 쓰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그 한계가 거기에 딱 규정돼 줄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내가 과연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한번 좀 고민해보자. 두 번째 말씀드린 내용이고, 세 번째는요, 준비가 상당히 이제 오래 걸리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투자 방법들을 요즘에 싫어하시더라고요. 특히 요즘 세대를 대표하는 게 뭐 M, 엠지 세대, 엠지 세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이공삼공 세대를 얘기하겠죠. 물론 영상 보시는 분들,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관심이 투자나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겠죠. 근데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또 실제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도 제가 볼 때는 한 귀로 듣고 정리를 하시는 분이 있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빠져나가거나, 아 그래 좋은 영상이었다, 내가 직접적으로 글로 한번 손으로 한번 적어보고 저 사람 얘기하는 게 뭔가 한번 들어보고, 어? 지역 분석도 한번 해보고 실제적으로 강의도 한번 들으러 가보고 지역도 부동산 소장님도 한번 만나러 가보고, 그렇게 하시는 실행력을 있게 하는 있는 그런 내가 몸에 돼 있는 준비로 다 돼 있고 실행력 있는 분들이 과연 일 퍼센트가 될까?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그런데 이런 거에 관심 없는 분들 있죠. 아예. 그럼, 그럼 오죽하겠냐는 얘기죠. 특히 복잡하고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런 부동산 투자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특히 요즘 분들은 돈은 모으기 힘들다, 공부도 싫다, 시간 쏟기도 싫고 열정 투자하기도 싫고, 남들 그냥 다 주식 뭐 부동산 뭐 이런 거 해도 아 뭐 나 돈 벌었다는데 나는 어떻게 하지? 나는 어떻게 하지? 나 늦었나 하다가 이렇게 주변에 막 보다가 난 조급해지는 거죠 이미. 아씨 남들 다 돈 벌었다 그러는데 나 지금 뭘 해야 되지? 돈은 별로 없고 아 지금 빨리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 될 것 같은데 막 보니까 주변에 비슷한 사람들이 뭘 하고 있어요. 가서 보니까 야 너 뭐하냐 하니까 아 지금 요즘에 가상화폐 뭐 지금 암호화폐 하잖아. 야 지금 뭐가 좋아? 나도 좀 소개 좀 시켜줘. 근데 그 사람들도 나랑 비슷한 지식적 레벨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야 지금 이거 봐봐. 야 지금 초 단위로 바뀌는 거 보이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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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어제 했는데 말이야 이십만 원 하루에 이십만 원 땄어. 야 너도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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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옆에서 그냥 추천해 준다거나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에서 누가 뭘 이거 이거 해봐 저거 해봐 라고 했을 때 아무 그냥 큰 내가 부담감 없이, 왜냐면 소액으로 보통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인 거죠. 내 자산이 이 정도 내가 예금 적금 해봤자 하, 금리 얼마 되지도 않는데 어 쟤는 뭐 하, 하루에 뭐 이십만 원 벌었다고? 야 나도 그냥 저기 은행에 넣지 말고 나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일단은 일단은 내 시드머니를 요거밖에 없는데 이만큼 키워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근데 어떻게 됩니까? 넣어놓고 나서 이게 하루 종일 그것만 내가 쳐다보고 있는 거죠. 회사 생활하거나 뭐 하거나 이게 올라가면 기분 좋고 떨어지면 막 하루 종일 기분이 우울해가지고 막 아 괜히 했다. 하, 어떡하지? 이게 왜 사냐? 내가 지금 회사는 왜 다니고 있고. 하. 근데 이렇게 불안해가지고 무슨 투자를 하겠냐는 얘기입니다. 안 하는 이만 못한 거 아닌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며칠 공부하고 대박, 대박을 막 터트려가지고 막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이렇게 되는 투자 세상에 진짜 존재할까요? 물론 존재를 하겠죠. 로또도 보십시오. 일주일에 요즘에 뭐 다섯 명, 열 명 나오잖아요. 그러다가 대박 만난 사람이 있는데 그게 과연 나에게 돌아올 확률 몇백만 분의 일의 확률이라 그러는데 과연 그게 있냐는 얘기죠. 어떤 투자 방법이 잠깐 공부하고 옆에서 추천받아가지고 했는데 엄청나게 대박을 터뜨리는다거나 그런 게 있다면 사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 옆에 있다면 정말 주, 주의하시고요. 이렇게 수익률 높고 빨리 대박 칠 수 있으면 자기들이 해야지 왜 옆에 사람 추천하겠냐는 얘기죠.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 내가 지금 준비가 오래 걸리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시간도 많이 쏟아부어야 되고 비용도 투자해야 되는 이런 부동산, 뭐 또는 뭐 주식 공부, 펀드 쪽, 펀드는 뭐 어차피 뭐 추천해 주니까 상관없겠지만 이런 쪽에 내가 뭘 공부를 한다거나 내가 비용을 쏟아야 된다거나 내가 머리 아프게 아니면 내가 또 몸소 돌아다녀야 되는 이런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요즘에 상당히 좀 이렇게 불편해 한다거나 그거 해서 언제 되냐, 나 지금 시간도 없고 바빠서 안 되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빨리빨리 뭔가 막 빨리빨리 해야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제가 볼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돈을 벌기 힘들다, 이런 공통점이 있지 않겠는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자. 절대로 제가 봤을 때 돈을 못, 못 버는, 크게 돈을 벌지 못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공통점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혹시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자 됩시다. 화이팅!